안녕하세요. 여기는 조용한 사색의 공간, 동네 책방입니다. 오늘은 십육 세기 프랑스 철학자 미셸 드 몽테뉴의 책 수상록을 읽어보려 합니다. 책 제목은 좀 무거워 보이지만 막상 읽어보면 정말 따뜻하고도 인간적인 이야기들이 담겨 있어요. 그는 이렇게 말하죠. 나는 나 자신을 연구한다. 세상을 탐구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나라는 존재를 깊이 들여다보는 것이다. 자, 그럼 천천히 책장을 넘겨볼까요? 첫 번째 장, 죽음에 대해. 몽테뉴는 철학은 죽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. 그는 말해요. 죽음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삶의 일부이다. 우리가 매일 죽음을 연습한다면 삶이 더 깊어진다. 이 문장을 읽으면서 저는 삶을 잘 산다는 게 결국 죽음을 받아들일 준비가 된다는 것 아닐까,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요즘처럼 불확실한 시대에 죽음을 편안하게 사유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? 두 번째 장, 교육에 대해. 다음은 교육 이야기예요. 몽테뉴는 아이에게 가장 먼저 가르쳐야 할 것은 판단력이다 라고 말합니다. 기억보다 지혜가 먼저다. 채찍이 아니라 존중이 아이의 생각을 키운다. 공감되시죠? 요즘 교육도 시험 점수보다 생각하는 힘이 중요한 시대잖아요. 세 번째 장, 우정에 대해. 몽테뉴는 친구 라보에시와의 관계를 말하며 이런 문장을 남겼어요. 완전한 우정은 단 한 번, 단 한 사람과만 가능한 일이다. 진짜 우정은 서로의 영혼이 하나가 되는 일이다. 이 문장을 읽으며 여러분도 지금 누군가가 떠오르셨을지도 모르겠네요. 진심으로 나를 아껴주는 사람, 그리고 내가 신뢰하는 한 사람. 네 번째 장, 이방인과 야만인에 대해. 당시 유럽은 식민지 시대였죠. 몽테뉴는 식민주의적 시선에 맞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우리가 야만이라 부르는 것은 단지 우리가 익숙하지 않은 삶의 방식일 뿐이다. 이 말은 오늘날까지 유효하죠. 타인을 이해하고 다름을 존중하는 자세, 진짜 문명이란 그런 것 아닐까요? 다섯 번째 장, 경험에 대해. 수상록의 마지막 에세이는 경험에 대하여입니다. 이건 정말 몽테뉴가 우리에게 보내는 마지막 인사 같아요. 나는 나 자신을 삶의 주제로 삼았다. 삶은 이론이 아니라 살아보아야 하는 것. 그의 글을 읽다 보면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사소한 일상이 얼마나 철학적인지를 느끼게 됩니다. 걷기, 먹기, 말하기, 친구와 대화하기, 그 모든 게 사유의 시작이에요. 수상록은 철학책 같지만 사실은 인간에 대한 아주 따뜻한 기록입니다. 우리가 흔들릴 때마다 꺼내 읽을 수 있는 조용한 응원의 목소리죠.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, 혹시 요즘 나 자신에 대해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? 지금 이 순간도 우리의 삶은 누군가에게 수상록이 될 수 있겠죠. 여기까지 동네 책방이었습니다. 천천히 사유하고 싶은 당신에게 이 책을 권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다음 책장을 넘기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우리는 다음 책에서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